자, 오늘 키움 히어로즈의 스타팅 라인업 살펴드립니다. 일 번 타자는 김혜성입니다. 이 번 로니 도슨, 삼 번 김휘집, 사 번 최주환. 자, 지난 시즌 히어로즈 선발진의 마지막 버팀목 역할을 했었던 투수, 키움의 오늘 선발 김선기 투수입니다. NC 다이노스 스타팅 라인업 소개해드리죠. 일 번 타자는 박민우입니다. 이 번 권희동, 삼 번 손아섭, 사 번 맷 데이비슨, 오 번 박건우, 육 번 김성욱. 엔씨의 역사를 함께한 선수, 앞으로도 다이노스의 미래를 만들 투수. 선발이 고민인 엔씨의 선택은 다시 이재학입니다. 받아 때렸습니다. 오른쪽 높게 우익수 뒤로 낙구 지점을 포착합니다. 잡았습니다. 원아웃. 받아 때렸습니다. 센터 쪽 안타입니다. 우중간. 자, 중견수 옆으로 펜스까지 굴러갑니다. 타자 주자는 일 루 돌아서 이 루, 이 루 베이스 맞고 삼 루까지 뜁니다. 공 삼 루 연결, 삼 루, 삼 루에서 세이프입니다.
아, 못 보더라도 슬라이딩 해야죠.
예.
<laughs>
자, 낮게 안쪽으로 들어왔고요. 일 루에 던지면서 김휘집을 잡아냅니다. 떨어지는 변화구 이 루수 정면입니다. 일 루에 던지면서 원아웃.
결국은 제구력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스트라이크를 좀 많이 던지는데 좀 집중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렇군요. 받아 때렸습니다. 오른쪽 우익수 따라갑니다. 잡았습니다. 투 and two. 받아 때립니다. 센터 쪽입니다. 따라가는 로니 도슨 잡았습니다. 쓰리아웃.
준비를 잘했다고 이야기 들었어요.
삼 구 스윙. 이형종 선수는 개막전에서도 멀티히트를 때려낸 바가 있었고요. 스윙 삼진입니다.
확실한 구종이 하나 있기 때문에 구위가 좀 떨어졌다 하더라도 이재학 선수가 충분히 버틸 수가 있거든요.
예. 쓰리볼 노 스트라이크. 사 구 벗어납니다. 높게 벗어납니다.
어,
두 타자 연속 볼넷. 몸쪽 들어갑니다. 삼진.
였거든요.
네.
자, 김재현 선수도 타석에 오랜만에 나오기 때문에
Two and one. 잡아당깁니다.
오,
야수정면 삼루수 서호철. 이 뜨거운 타구를 잡아냅니다.
되고 있습니다.
예. 잡아당깁니다. 왼쪽 좌익수 앞에 안타.
퍼 올립니다. 유격수 이재상 볼을 쫓아갑니다. 잡았습니다.
꾸준함을 보일 때입니다.
받아 때립니다. 왼쪽으로 뻗어갑니다. 좌익수 뒤로 따라갑니다. 워닝 트랙 담장을 넘었습니다.
어!
서호철, 서호철의 투런 홈런. 오늘 경기 먼저 점수를 뽑아내고 있는 NC 다이노스입니다.
자, 자신의 주무기가 슬라이드인 김승기 선수가 던진 약간 몸쪽에서 가운데 흘러 들어가는 슬라이더였는데 더 강력한 공을 던져야 되는 것이 투수의 몫인데 지금 김승기 선수는 조금 주눅이 든 듯한 그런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오!
받아 때립니다. 우중간 뻗어갑니다. 담장 쪽 중견수 뒤로 잡았습니다.
어,
어, 지금은 굉장히 높게 뜬 타구였는데요. 외야 플라이가 만들어지면서 열네 타석째 무안타입니다. 자, 잘 건졌어요. 이 루에서 환상적인 수비가 나옵니다. 뱃 끝에 걸렸고요. 애매한 위치로 떠갑니다. 유격수 좌익수, 좌익수 권희동이 처리합니다. 풀카운트.
어, 정상적으로 실행을 하지 못합니다.
볼입니다. 뜁니다. 공 이 루 연결. 이 루.
그렇죠.
로니 도슨 이 루에 들어갑니다. 풀카운트.
어,
자, 이렇게 되면 다시 한번 볼넷. 노볼 원 스트라이크. 끌어당겼습니다. 일 루 쪽 파울. 어, 배트가 돌았습니다. 삼진입니다. 주자 두 명 나가 있는 상태에서 김재현 선수에게 삼진 잡았는데, 예, 빗맞습니다.
만들어냈어요.
뒤로 가는 파울. 바깥쪽 스윙 삼진. 예,
검지와 중지의 위치가 거의 두 시 방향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네,
어, 가네요.
잡아당깁니다. 타구 왼쪽 좌익수 앞 안타. 일 루 주자는 이 루까지. 원 앤 원. 번트를 댑니다. 자, 투수가 잡고 언더토스 일 루에 이번에도 본인의 임무를 완벽하게 수행하고 있는 박세혁. 쓰리볼 노 스트라이크. 사 구 볼이네요.
어, 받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받아 때립니다.
어,
투수 정면 유격수 옆을 뚫었습니다. 삼 루 주자 득점. 자, 더 이상 주자는 들어오지 않습니다. 박민우 일 타점 적시타. 한 점 도망가는 NC 다이노스.
아,
낮은 코스 골라내고 있는 권희동. 결국 밀어내기 볼넷.
키움은 뭐 어쨌든 지금 결단을 내려야 될 시점이 왔는데, 자, 전혀 움직임이 없습니다.
예.
잡아당깁니다. 이 루수 어 막았어요. 그리고 이 루 포스아웃. 일 루에는 던지지 않습니다. 그 사이에 삼 루 주자 득점.
자, 역시 김혜성 선수가 보여주는 이 수비의 능력은
일 루 주자는 이 루에서 아웃. 그리고 타자 주자는 일 루 세이프. 공을 한 번에 꺼내지 못한 것이 좀 아쉬운 김혜성인데,
<laughs> 그렇습니다. 가능하면 빨리 이루 송구를 하려고 했던 것이 좀, 어, 결과가 나왔거든요.
데이비슨 중견수 도슨이 처리합니다. 이닝 세 번째 아웃카운트. Two and one. 받아 때립니다. 오른쪽 우익수 박건우 따라갑니다.
오,
담장 넘어갔습니다.
넘어갔어요.
김혜성 솔로 홈런. 우측 담장을 허무는 김혜성. 이번 시즌 김혜성의 첫 번째 홈런이 터집니다.
자, 조금 늦은 감은 있지만 김혜성 선수 이렇게 타격에서 이런 어떤 리드하는 모습이 분명히 좀 빨리 나왔어야 되는데, 아, 몸쪽 공, 아, 잘 쳤어요.
받아 때립니다.
오,
유격수 옆으로 총알 같은 타구가 빠져나갑니다. 로니 도슨 오늘 본인의 두 번째 안타.
오,
아, 몸에 맞았습니다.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 받아 때립니다. 센터 쪽 중견수 쫓아갑니다. 김성욱 잡았습니다. 이 루 주자 출발. 일 루 주자, 일 루 주자는 다시 돌아갑니다.
아, 바꾸네요.
아, 네. 두 번째 투수는 이준호 선수고요.
지냈던 것 같은데요. 어,
바깥쪽 낮은 코스 볼입니다.
오,
어, 몸에 맞았습니다. 이렇게 되면 밀어내기 사 구. Hit by pitch 볼. 결국 삼 루 주자 도슨이 홈으로 들어옵니다. 아, 이번 이닝 김혜성의 솔로 홈런, 그리고 송성문 밀어내기 사 구 파울. 일 년이 지금 채 안 됐습니다. 스윙 삼진.
지금 스플릿으로 보여지는데, 네, 그렇죠.
네. 배트 끝에 맞았습니다. 중견수 김성욱 잡아냅니다. 잘루 만루. 오 회 초 공격 두 점 뽑아내고 있는 키움 히어로즈입니다. 제 손현기 투수로 교체가 됐습니다. 이 구째 받아 때렸습니다. 센터 쪽 중견수 뒤로 따라갑니다. 타구 담장 쪽 담장 담장 넘었습니다. 맷 데이비슨 솔로 홈런. NC 다이노스가 기다리던 데이비슨의 리그 첫 번째 홈런.
한 점 더 도망갑니다. 스코어는 육 대 이.
자, 지금
맷 데이비슨 박건우의 타구 오른쪽 우익수 이형종 잡았습니다. 원아웃.
KBO 리그의 전체적인 구성은 또 차이가 좀 있거든요.
예, 받아 때립니다.
네.
센터 쪽 높게 로니 도슨 저 잡았어요.
또 하나 선물로 드리면, 네, 어, 공인구의 비거리가 좀 늘어난다는 거는 있습니다.
예, 풀카운트 스윙 삼진. 는 one and one 스윙 삼진입니다.
선수가 사 이닝째라고 지금 말씀을 드렸는데,
예, 들이 잘 성장을 해준다면 어느 정도 고민을 해결해 줄 수 있겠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우중간 완전히 갈랐습니다. 펜스까지 굴러가는 타구 김주원 일 루 돌아서 이 루까지. 어, 삼 루까지 뜁니다. 공 삼 루 연결. 삼 루, 삼 루에서 세이프입니다. 삼 루 세이프. 김주원 이번 시즌 본인의 첫 번째 안타.
어,
자, 베이스 밟고 홈 선택. 홈에서 아웃이에요. 더블 아웃입니다.
하하.
이렇게 이닝 종료.
홈에서 비디오 판독이, 아, 네.
홈 아웃 세이프에 대해서 비디오 판독을 요청하겠습니다.
예. 자, 비디오 판독 끝났습니다. 판정 번복은 없습니다. 이렇게 이닝 종료. 이용찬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왔습니다.
이 인터뷰 때도 지금 확실히 모든 것이 잘 갖춰졌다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네네. 받아 때린 타구 센터 쪽입니다. 중견수 뒤로 따라갑니다.
어,
원바운드 펜스를 직접 때렸습니다. 자, 김혜성 이 루 다시 이 루로 돌아갑니다. 선두 타자 김혜성의 이 루타. 왼쪽 파울. 이 구 바깥쪽 스윙 삼진.
어.
받아 때렸습니다. 오른쪽 우익수 박건우 잡았습니다. 이 루 주자 출발. 삼 루 삼 루에 미끄러지듯이 들어가는 김혜성입니다. 풀카운트. 잡아당겼습니다. 일 루수 잡고 투수에게 이용찬 일 루 베이스 밟으면서 경기 종료. 최종 스코어는 육 대 이. NC 다이노스가 오늘 경기도 승리를 따냅니다.